여기로 옮기신다고요?
추모제례 초헌관은 이순우 강원도지사 부인, 아헌관 이희선 강릉시장 부인, 중헌관 조옥감 강릉 예림회장이십니다. 그리고 사임당의 노래는 이탈리아 트렌토 국립국악원을 졸업하시고 현 영동대학교에서 출강하시는 김성주 교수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사임당 추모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전위원장 함정숙, 초헌관 강원도지사 부인 이순우, 아헌관 강릉시장 부인 이희선, 정헌관 강릉 예림회장 조옥강 장인 윤동원, 반진설 염영예 영남 전작기 제14 입취일
퇴수
각고기
각 고기
알자인 홍강.
예 간세이 간수 세수
세수,
알자인 종가
방향, 재배,
개 강신
강신,
행촌예 알자인 종간 예신이전
비전,
개
개,
작주
작주,
단군 기원 4345년 세차 임진 양 5월 17일 무인 천자고결 사종태임 성정강방 여측율신 규수문예 무불정묘.
간수, 세수,
세수,
인예 신이전,
배,
작주, 부복,
부복,
흥평신,
평신,
재배,
절짝, 분축.
철찬, 울.
길이 남기신 사임당은 500여 년이 흐른 지금에도 예지와 덕성을 겸비한 이상적인 여성으로 널리 추앙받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대 상황에서도 효를 실천하고 훌륭한 자녀 교육, 시대를 앞서가는 의식 전환과 현명하고 지혜롭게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살아가신 그 학식과 인격의 깊이는 우리가 우러러 사모하는 마음 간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오늘 그 추모제를 가지셨는데 그 추모제를 가진 좀 의미를 조금 설명해 주신다면.
네. 네, 우리 이제 사임당 하면은 우리 강릉 여성이 아니고 이제는 전국 세계 여성이 됐지 않습니까? 화폐에도 나오시고 이래가지고. 그래서 그분이 사실상 시대를 뛰어넘는 그런 엄청난 참 생각이 엄청난 분이시기 때문에 저희들이 강릉 예림회에서 해마다 이렇게 그분의 그 생각과 그야말로 이제 그 자식을 잘 키우고 그런 분을 사모하고 그분을 추모하고 그분을 생각을 계승 발전시키자는 그런 목적으로 우리 예림회에서 해마다 5월 17일 날 양력으로 제례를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례는 여성의 힘으로 우리 여성이 음식도 다 만들고 이렇게 해가지고 조선시대 제례 방법 그대로, 그러니까 홀기에 의해서 저희들이 봉행을 하고 있는데요. 조금 부족된 점이 많이 있겠지만 하여튼 이제는 이게 전국적으로 이제는 강릉 예림회에서 사임당 제례를 지내는구나 한 게 이제는 모두가 이제는 일반화됐다 할까 이제는 됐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진짜 자부심을 갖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강릉 시민의 그 참여도는 어느 정도 되나요?
참여도는요, 저희들이 상이 고와요. 이제 눈으로도 보고 맛으로도 보고 이래서 상이 곱고 음식 저희들 솜씨 자랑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참여도는 아주 좋습니다. 여성단체 협의회라든가 각 지역 여성단 예림회원이라든가 모현회라든가 모두가 많이 참여해 주셔요. 아주.
강릉 시민들 참여도.
시민들도 저희들이 이제 안내장을 한 300부를 내는데, 시민들도 다 홍보가 되죠. 방송에도 되고 이래서, 그러는데 아무래도 날씨 관계를 많이 타는 것 같아요. 비가 오거나 덥거나 이러면은 조금 참여도가 줄고 이렇곤 합니다. 그래도 어쨌건 이제는 5월 17일 하면은 우리 강릉에서 강릉 예림회에서 사임당제를 몽용실에서 지내는구나가 이제는 이제 통상되었다 할까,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